안녕하세요. 미스터홈즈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재개발 물건 매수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조합 설립이 되고 나면 이제 다물권자들 같은 경우는 대표자 한 명만 입주권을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다 현금 청산이 된다라는 점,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, 다물권자 같은 경우 지금 1인 다물권자인 경우가 있고 1세대 다물권자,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있었는데요. 1인 다물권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분이 집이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. 여기에서 이제 갑, 을, 병 요 세 사람에게 매도를 했을 때 이 각각의 입주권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총 이 세 분 중에서 한 명 대표자 1인에게만 입주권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거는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문제는 1세대 다물권자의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였는데, 기존에 이번에 판례가 나오기 전에 기존에는 예를 들어 마찬가지, 이게 아니고 아빠가 있었고 엄마가 있었고 아들, 이렇게 한 세대원인데 집이 각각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. 기존에는 이렇게 각각을 매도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세 명이 받게 되면은 모두 입주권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게 이번 23년도 6월 29일 날 대법원 판례로 인해서 이게 아니라 이제 대표자 한 명에게만 입주권이 나오는 걸로 변경이 된 거죠. 그렇다면은 이제 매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예외 사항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부부의 경우에는 이혼 후, 자녀의 경우에는 자녀가 만 20세가 넘었다 라고 하면 세대 분가 이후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입주권이 각각 한 개씩 나오도록 되는 겁니다. 입주권을 받으려고 이렇게 이혼 또는 세대 분가는 할 수 있겠지만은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? <laughs> 근데 일단은 이렇게 저희가 이제 재개발 물건을 했을 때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세대원들끼리 그거까지 반드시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, 특약을 꼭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. 특약에 조합 설립 인가 이후 매도인을 포함한 모든 세대원이 동일 정비구역에서 본 부동산 이외의 다른 물건을 소유하고 있지 않음을 확인함. 이 문구를 꼭 넣으시고, 그리고 이제 사실 고지 위반, 아이고, 사실 고지 위반 시 계약 해제라든지 손해배상 등을 합의하에 기재를 하면 더 좋겠죠. 기존의 판례가 바뀐 만큼 여기 대법원 판례가 2022 두 56586이거든요. 이 부분 꼭 반드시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기존에 이제 인터넷에 나와 있는 이전 판례를 보지 마시고 앞으로는 이 바뀐 걸로 한 세대 내에 다물권자 물건을 매수하실 때 입주권이 각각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유의하셔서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